이 메르스에 대해서 뭐가 인터넷에 돌아다녔냐면요, SNS에서 메르스를 예방하는 방법으로 비타민C를 고용량으로 많이 먹으면 도움이 될 수도 있다, 이게 돌았어요. 실제 이 고용량 비타민C 요법, 이걸 비타민C megadose 요법이라고 그러는데, 이거는요 임상적으로 전혀 입증이 된 게 아닙니다. 그냥 이론만 있는 상태예요. 그럼 왜 임상시험 왜 안 하냐? 임상시험이 있죠. 일부가. 실제 70년대 라이너스 폴링 박사라고 노벨상 화학상 받았던 사람이 쓴 논문에서는 말기암 환자 100명을 대상으로 해서 10,000mg에 10,000mg입니다. 비타민C를 주사를 하니까 생존이 기존 1000명 암 환자들에 비해서 몇 배 이상 높았다, 이런 연구를 발표했어요. 그러나 이 임상시험도 사람 환자를 대상으로 한 거지만 이것 역시 그냥 환자군 연구에 지나지 않습니다. 아까 제가 얘기했죠? 제대로 지금 현재 상태에서 두 그룹으로 무작위로 나눠야 되는데 그런 연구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뒤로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이라고 가장 유명한 저널이 있습니다. 의학 분야. 거기에 뭐가 나왔냐면 메이오 클리닉이라는 데서 100 몇 명을 대상으로 해서 말기암 환자 대상으로 비타민C 고용량, 근데 이제 이거는 경구 복용이지만 위약이랑 그 다음에 고용량으로 비타민C 약으로 먹게 했는데 결과는 차이가 없는 걸로 두 번이나 임상시험이 이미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고용량 비타민C 요법은 아직까지 이론에만 근거합니다. 물론 일부 또 임상의사들이 경구로 복용하면 흡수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사실 10,000mg 먹으면 16% 뭐 이렇게밖에 18%밖에 흡수가 안 돼요. 그러니까 주사로 놔야 된다고 해서 주사를 10,000mg, 10만 mg 주사하는 사람도 있어요. 말기암 환자 대상으로. 실제 그걸 시행을 해요. 대체의학에서. 그건요, 아직까지 입증 방법이 전혀 없습니다. 이론만 있는 거예요. 혈중 농도가 물론 올라가긴 하지만 그게 도움이 된다는 거 아직까지 없습니다.